한화생명 이천십구 이천이십 FK드림리그 십 라운드 용인대흥 에프에스와 드림허브군산 에프에스의 경기 이곳 횡성 국민체육센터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용인대흥 에프에스입니다. 김충열 골키퍼, 김노엽, 이민용, 이정진, 최재박 선수가 먼저 나옵니다. 다음은 드림허, 드림허브군산FS 고솔 골키퍼, 송현우, 유상은, 이우석, 이승진 선수가 나옵니다.
선수 생활 오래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막말로 뭐 일 분 들어가서 뛸 수도 있고 이 분만 뛰고 나와도 되고.
네, 맞습니다. 지금은 자, 빠져나왔습니다.
아, 잘 빠졌어요.
이정진, 이정진!
이정진. 네!
들어갔습니다. 스코어 일 대 영, 용인대흥 에프에스가 먼저 앞서 나갑니다.
지금은 서성덕 선수가 강하게 수비를 해줬는데 저는 이제 옆으로 골키퍼를 제칠 때 밸런스가 흐트러질 줄 알았는데 밸런스를 끝까지 잘 멈췄죠.
네,
그죠? 지금 굉장히 했는데 어,
그렇습니다. 네, 또 풋살과 축구의 매력이 다르기 때문에요. 네, 이민용 측면 돌파 내줬습니다.
네, 열렸죠. 아, 지금은 너무,
네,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왼쪽 측면에서 날카로운 슈팅. 스코어 이 대 영, 용인대흥 에프에스가 한 발 더 앞서 나갑니다. 최재박의 골.
아, 지금은 이게 좀 자세가 그러니까 제자리에 서서 지금 슈팅을 한 건데
네,
한번 볼까요? 그래서 좀 멈칫하다가 밀어줬는데 그냥 제자리에서 왼발로.
잡지 않고 그대로 때렸거든요.
아,
네, 오랜만에 또 피치 위에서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문석주 선수인데요.
지금 제가 보기에는 본인이 갖고 있는 거에 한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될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박우진 뒤돌면서 슈팅 들어갔습니다.
어!
박우진의 벼락 같은 슈팅, 스코어 삼 대 영. 자, 지금은 엄청난 개인기량으로 만들어낸 골인데요.
네.
네.
<laughs>
자, 뒷발로 돌려놓고 왼발 슈팅.
거의 뭐 인사이드를 찹니다. 이민용 선수. 세컨 나는 거 보면은
자, 이민용 출발합니다. 이민용 오른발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지금도 인사이드로. <laughs>
네, 힘을 들이지 않은 것 같은데 굉장히 정확하게 또 날카롭게 들어갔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아마 리그 통틀어서 가장 정확성이 좋은 선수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고수죠, 고수. <laughs>
정말 또
아, 네.
자, 원터치로 슈팅 들어갔습니다.
어, 문석주.
문석주 선수의 감각적인 슈팅.
아, 지금은 굉장히 재치 있죠.
네,
왜냐면 저게 쉬운 상황이 아닌데 지금 김현기 골키퍼가 나온 걸 보고 논스톱으로 그것도, 아, 왜냐면 저, 저 킥을 저렇게 정확하게
그렇습니다. 자, 자, 그리고 저 로빙 패스를 원터치로 정확히 정확하게 넣는다는 게, 네.
쉽지 않은 상황인데 지금 보시면요, 찰 때 문석주 선수 보면
김재영, 윤상식. 자, 수비 압박합니다. 이민용. 고솔키퍼가 태클하면서 막아냈고, 자, 슈팅 들어갑니다.
아, 네. 이정진 선수죠. <laughs>
네, 오늘 경기 이정진 선수도 득점포에 가동합니다.
자, 이제 이렇게 되면 용인도 이제 청주하고 득실차가 좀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그냥 혹시 모르니까 일단 득실차를 또 해놔야죠.
그렇습니다. 자, 패스 막혔고 다시 이어봤습니다. 자, 뒷발 패스.
어, 지금
자, 유상은, 유상은 지금은 들어갔습니다.
지금은 뭐 황혼 선수의 <laughs> 미스죠.
네. 그러면서 전반전 십일, 십일 초를 남겨놓고 스코어 오 대 이가 됐습니다. 유상은의 만회골. 지금은 또 황훈 선수의 치명적인 실수가 나왔네요.
지금 골은 좀 의미가 있습니다.
네,
오 대 일로 끝나는 것과 오 대 이는 차이가 굉장히 납니다.
그렇습니다. 자, 용인의 킥인이 선언됐고요. 자, 빠르게 굴려줬습니다.
아, 네.
아크 정면 오른발 들어갔습니다. 조영우. 스코어 오 대 삼.
그러니까 지금은 심판이 용인볼을 선언을 했다가
네, 그렇습니다.
지금 거기서 바꿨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상황 같은 경우는 좀 더 심판이 정리를 해주고 용인한테 군산볼이라고 콜을 해줘야 되는데 그냥 손으로 갑자기 하고 나니까 군산 선수가 바로 진행을 했죠.
네, 그렇습니다. 황훈, 박우진 돌면서 왼발 들어갔습니다.
와,
박우진. 자, 오늘 저자세로만 두 골을 뽑아내는 박우진. 스코어 육 대 삼.
지금도 슈팅이 강하지 않았는데 이게, 이게 풋살에서 골키퍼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장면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박원 선수가 잘 돌아서고 했지만 지금 뭐 이렇게 강하지 않고 그냥 툭 됐는데,
네, 안쪽 돌파.
네, 역습해야죠. 빨리 가야죠.
자, 빠르게 빠져나오고 있는 군산입니다. 문석주. 문석주 반대편 막혔습니다. 이민용의 수비. 그리고 달립니다. 이민용, 이민용 들어갔습니다. 스코어 칠 대 삼.
지금 이민영 선수 봤나요? 굉장히 빠르죠.
네, 네.
이럴 때는. <laughs> 딱 저럴 때만 빨리 뜁니다, 이민영 선수. <laughs>
수비 성공하자마자 바로 뛰거든요.
네.
네,
그리고 지금은 칩샷으로 볼을 살짝 띄웠죠.
그렇습니다. 네,
근데 지금도 이제 고솔 골키퍼 자세가 이태원 선수의 슈팅이 너무 좋았네요.
네, 뒤늦게 발을 뻗어봤는데요. 자, 가운데에서 문석주
아, 잘 빠졌고요. 네, 문석주.
들어갔습니다. 오늘 경기 멀티골 신고하는 문석주. 스코어 칠 대 사. 끝까지 따라가고 있는 군산입니다.
역시 문석주 선수가 상대편 혼란을 틈타 박스 안쪽까지 침투했습니다.
지금 이제 이태현 선수가 멘트를 놓치고, 그러니까 지금도 이제 김현기 골키퍼가 조금 더 나왔으면은 했는데 좀 아쉽네요.
네. 다시 한번 이민용 들어갔습니다.
아, <laughs>
스코어 팔 대 사.
그러니까 이민영 선수한테 저렇게 이제 킥인 슈팅을 보고 여유 있게 주면요, 좀 너무 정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민용 선수가 방금 세 번 정도 슈팅을 날렸는데 낮게 깔린 슈팅, 또 가운데로 가는 슈팅, 그 다음에 네.
그러니까 지금은 킥인 수비가 두 명의 선수인데 이 골대 쪽에 있는 선수, 네, 지금은 이제,
그리고 용인의 역습이 전개됩니다. 반대편 이민용 오른쪽에서 슛 들어갑니다. 스코어 구 대 사. 이정진 선수가 오늘 경기 해트트릭을 선언합니다.
네, 지금은 이제 군산의 파울이 있었지만 문대성 심판이 어드밴티지 룰을 적용을 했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저기서 멈추면 저, 그렇죠. 저기서 이제 <laughs> 송현우 선수가 아주 강하게 들어왔죠.
네.
근데 문대성 심판이 옆에서 플레이하고 콜을 줬고요.
그러면서 골까지 연결이 됐고요. 자, 원터치로 내줬고 오른발 완벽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네, 지금 빠졌고요.
정재영.
그러니까 지금의 플레이는 용인이 준비한 그대로 지금 플레이를 해서 득점까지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완벽한 패턴 플레이에 이은 슈팅까지. 자, 완벽하게 흘려주고 들어갔고요. 이정진 선수.
지금은 유상한 선수가 자기 멘탈을 전혀 안 따라가죠.
네.
<laughs>
그렇습니다. 가운데에서 패스 끊어냈고요. 유상은 아크 정면. 반대편 내줬고 조영우의 슈팅 들어갔습니다.
네. 그러니까 용인도 이렇게 실점을 자꾸 하면 안 됩니다.
네.
더군다나 상대 선수는, 상대편 선수는 지금 의욕도 떨어져 있는 상황인데 저런 식의 실점을 한다는 거는 팀한테 결코 좋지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보세요, 지금.
완벽히 비어있었던 조영우 선수였고요.
그러니까 최원기 선수가 지금 본인은 혼자 있고 <laughs>
네. 네. 사이 공간 봤습니다. 이우석 오른발 슈팅 골대 맞습니다. 유상은 넘어졌는데요.
오늘은 유상한 선수 잘 안 되네요.
네.
<laughs>
슈팅이 좀처럼 골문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고 있습니다.
네, 지금 완벽하게 뺏었고요.
네, 이우석, 이우석 내줬고요. 왼발 슈팅 들어갔습니다. 스코어 십 대 육. 끝까지 추격하고 있는 군산. 하지만 시간이 조금 부족합니다.
윤상, 유상은 선수도 오늘 경기 어찌됐든 멀티골에 성공했습니다. 오른쪽에서 킥인 이민용 강하게 때립니다. 옆그물.
아, 뒤에 아무도 없어요, 지금.
자, 이우석이 혼자 있고 이우석, 이우석!
네, 지금은 득점 인정될 것 같은데요.
네, 득점이
부저 소리와 같이 들어갔으니까.
네, 득점이 인정.
네, 득점 인정됐습니다. 심판이 콜을 했기 때문에.
네, 득점이 인정. 네, 인정되면서 스코어 십 대 칠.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용인이 경기는 이겼는데 굉장히 찝찝하죠.
네, 그렇습니다.
열 골을 넣고 지금 일곱 골을 실점을 했습니다.
지금 십 대 사에서 내리 세 골을 또 내줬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겼어도 굉장히 찜찜하고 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이, 하지만 이제 용인은 이기면서 이제 드림리그는 순위가 어느 정도 교통정리가 지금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보니까. <laughs>
자, 오늘 경기 용인이 십 대 칠로 군산을 물리치면서 이 위를 더욱더 굳건히 지키는 경기가 되겠습니다.